새로 만든 지게, 지게가 많이 있네.
우리 굉장히 많아. 음, 마철에 온 불이 왕아들만 제일 도망치네. 왜 또 그, 내가 다리 아파가지고 또 서지를 못해요. 내가 보통은 안전한 게 갖다 놨거든요.
응.
그전에 좀 장면을 배 꿈도 했던 맞았는데. 그건 장부를 따라와 보죠. 이 기존 받는다, 싸우려고.
야.
예?
응. 너무 친 그래. 여기는 국가의 그건 그건 장면점이고.
지금도 이 굴피 나무를 직접 저기, 저기 하셔요?
그 내가 좀 더 하지.
채취하셔요? 예.
이 앞에 이 공사는 여자 내가 이건 배성보 항상이야.
예.
이 앞에 이 거저가 탔습니다.
아.
여기는 장 그렇게 탔어요. 지역 다 배.
그럼 이거,
이것도 내 보성이에요. 쪼가리가 다 인사입니다.
예.
저걸 비안세요. 나도 이제 뭐 금연도 뭐 사고하고 아들하고 그거 이게 보는데 뭐 비비비 걸려 이거죠.
음.
요새는 다리가 아파가지고 제대로
이 굴피나무가 주로 어디, 어디에서 떼오시는 거예요? 굴피 그 자르실 때?
저기 그냥 전부 산이죠 그냥.
어디요? 저기. 저 산에 있는 게 다 굴피나무예요?
예.
아, 저, 저 산에 게요?
내가 이 집을 경을 열 년 이상 그좀 내가 이
아.
산이 되어서 이건 내 산이 아니요.
예. 아, 이 산이 다 어르신 산이라고요?
사자 뭐가 있다 이거.
아.
국제 물어 안 되지.
그럼 저희 나무, 산에서 이렇게 굴피를
우리가 부지 아니다.
부자시네. 땅, <laughs> 산,
그래 문화서적 안 놓고 그냥 매물 친 상태야.
그러니까. 예.
그건 지금 전부 봤어.
예. 저, 저 꿀은 언제 따셔요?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가을, 가을 돼서
아, 어, 어르신이 하시는 게 아니고,
아니 그때 와가지고 문화재를 만든다. 부동산 장면을 찍으라고 하는 거야.
아, 다른 분들이 해놓은 거예요?
얘 그리고 눈에 불이 한 점밖에 없어요.
그러면 저기 부엌 뒤에 있는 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어르신 거는?
웃고 산에 있어.
산에 있다고요?
아, 그런데 아들 와가지고 부동산 갖다 놓으라. 안 놓고 그게 발이 좋은 사람 안 가고 그냥 오라 하면 이야.
<laughs> 아,
산에 두도 있어요. 그런데 그 들어가가지고 머리 약을
완전 토종 벌꿀이네.
이 양반 가지고 육십만 얘도 돈
아,
특별히 그냥 오늘 그때가 뭐 그때 나가 김치
뚜레도 있고.
이렇게 고치면 좀
티슈가. 작약 핀 거 봐. 우와. 작약이 엄청 많네. 작약꽃 천지입니다. 굴피집 어르신 댁에. 여긴 흰 작약이 많네. 흰 작약. 이 집에 뒤에도 항아리도 엄청 크네. 아이고, 깨끗이 닦으시네. 세상에.
이걸 이거
예. 엄청나네.
뭔 아니야. 작년에 이 받아가지고 같은 반찬 대기면 나도 뭐 지금 정부가 다니고 일월을 돌려내고 돌려내고 저는
아까 기름이 떨어져가지고.
예. 영월 성할머니께서 청소를 아주 깨끗이 하십니다.
전화도는
언니 전화 왔네.
전화
왜 소식, 어머님이 소식이 없나 하고 전화하는구나.
어.
요새 오게 말고는 다들 어디 가게
아까 이제 애기 잔다고 하더라고. 우리 이제 깨가지고.
<laughs>
우리 똑같아. 지가 어디 졌다고 대충 모르고 회사 가는
여기, 여기 있는 거로 지붕 한번 못 하시죠? 이거는 더, 마-, 더 하셔, 만드셔야죠.
이 도면도 이 내가 성공은 내 그래.
그렇죠. 이거 양이 안 되죠? 아, 엄, 엄청 넓으네.
요새 돌아가면 되는데.
이거 좀, 예.
내가 이제 뭐 비비다가 좀 내 좀 내가 내가 온다 비비는
예.
뭐는 죽어.
음.
그 그놈들을 이 공부시켜가지고 육이오 상황 때 죽었다. 음, 양 뭐지 저 때문에 장난도 돈 받고 이렇게만 돈 벌면 가스를 못하고 돈 벌으니까 다
같이 이야기 좀 나누셔. 얘기 좀. 음.
그래도 뭐 직장 건들자. 물론 아니다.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
이거 저 도, 도끼 도끼 도끼.
어, 이거 치워야 되겠다.
어.
어,
음. 아유, 아유.
나무와 새순들은 남아서 싱싱한데 대나무는 다 죽어가네요.
영자네가 이종간이라고요? 음.
이게 무슨 꽃인지 보라색 꽃이 너무 예뻐요.
이것이 나오고 영자네가 이종간이라는 거야. 이종이 뭔지 알죠? 이종사통, 고종사통.
엉겅퀴도 있고 이름 모를 꽃들도 있고 보라색이 너무 예뻐요.
서서히
어르신, 이게 무슨 꽃이에요?
보라색 꽃.
이거 무슨 꽃이에요, 어르신? 이 꽃이 엄청 많던데.
그거는 뱅대이 꽃이야.
예. 예?
뱅대이라는 거. 뱅, 뱅대이라는 꽃이 있어요.
뱅댕? 뱅댕?
뱅, 뱅대이라는 꽃이에요.
뱅댕이? 아, 너무, 너무 예쁘네.
이거 분양사.
응.
천지네요, 여기 완전히.
아, 너무 그 뭐.
이것도 다 보내면 됩니다. 저는 불 때문에 다 하는
원래 서서히.
이제는 좀.